안녕하세요, 홍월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작업도 칠십 랭크 임무고요. 자, 이쪽으로 임무까지 가신 다음에 밑으로 내려주시면 여기에 수호자 다음에 바로 밑에 음, 디도스 공격 말고 다이아몬드가 있습니다. 이 임무가 어, 내가 예전에 플레이하긴 했, 제가 플레이를 했긴 했지만 이게 뭐였는지 까먹었어요. 자, 일단 모든 탄약 구매하고 설정 확인하고 플레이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빠! 혼자서 하는 게임? 자, 한번 갑시다. 아, 이 임무가 왜 다이아몬드 발견해? 다이아몬드를 훔치라고 합니다. 그 다이아몬드는 북쪽 마을에 있고요. 북쪽 마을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젠토르노! 우후! 넌 할 수 있어. 넌 산을 넘을 수 있단 말이야. 가자! 이야! 산을 넘어라, 젠토르노. 우후! 못 넘을 것 같은데, 예. 예. 젠토르노가 약간 찐빠난 것 같은데, 예. 그래서 점프, 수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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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오, 찐빠나지 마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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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도 오는데 지금 여기서 이지랄하면 안 된다, 이. 야, 야. 오. 가자! 이야. 이야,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 개똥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이게 뭐야? 어휴, 위험하다. 위험한데, 얘. 쭈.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예, 여기서, 네, 올라가고요. 오후. 후, 잠시만요. 산 올라가다가 죽으면 대박 나쁜데, 오늘. 자, 다이아몬드가 있는 곳으로 쭈아 올라와 주시고. 네, 다 왔습니다. 정상입니다. 뭐지? 새로운 등산 방법인가? 벌써 정상으로 도착하다니. 야, 여기 속도레벨 점프! 우후. 아, 됐고요. 감사합니다. 다 왔어요. 정상이야. 다 왔어. 포켓몬 리그장이야. 뻥. 여기 포켓몬 리그장이었으면은 어, 지티에이 온라인은 끝이 납니다. 야, 잠시만요. 어, 어, 어.
이 젠토르노, 야! 넌 할 수 있어! 넌 개뻥이야. 가자! 젠토르노! 있잖아. 야, 밑으로 가자. 일로 가는 게 편하지. 우와! 어차피 북쪽 마을로 갈 거 이쪽으로 가자. 우후! 가자, 젠토르노. 우후! 빵! 어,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핫! 쩌스! 예, 이거 잘못하면 터질 뻔했는데 그냥 터지지 않았어. 예, 잠시만요. 저기요? 저 똑바로 일어서서 가실래요? 감사합니다. 잡아주셔서 감사해요, 돌덩이님. 아, 잠시만요. 어. 되게 이렇게 복잡하네. 아, 야. 어. 아! 뭔 일이야, 이게. 아야. 아. 우. 다이아몬드를 내가 채취하러 왔... 저기요, 잠시만요. 아이, 차 왜 이래? 자꾸 뒤집어 잡아줬어. 자, 가자. 우후! 우후! 벽타기! 여기 들어가면 안 돼요. 감사합니다. 예. 제가 들어가지 말라고 했던 이유가 저기에 벽, 위에 벽이 있기 때문에 들어가는 순간 탈출을 못해요. 걸어가야 됩니다. 다이아몬드는 여기 있습니다. 자, 하지만 저쪽에 보시면 용병들이 있죠? 하지만 저는 이걸 쏘겠습니다. 꺼져라! 꺼져라! 아야야야. 거절한다! 자, 큰일이군. 쏘는 순간 죽을 것 같습니다. 화! 우후! 우후! 다 죽었나? 안 죽었네요. 어디 계시죠?
그렇다면 피릿 똥. 자, 여기서는 절대 총을 쏘시, 어, 폭탄을 던지시면 안됩니다. 여기서는 에이피 피스톨 들어서 여기까지 와주시면 저기 있어요. 죽어라! 왜 내 거기에 있냐, 야 멍청아. 감사합니다. 아야. 우, 감사합니다. 자, 다이아몬드를 두부로 가져가십시오. 아, 이 임무 그거 알겠다. 아, 이거 힘든데. 다이아몬드를 훔치시고 부둣가로 가시면 보트가 하나 있습니다. 그 보트를 타고 트레버 필립스, 예, 트레버가 살고 있는 집으로 가서 배달을 해야 되는데 그 전에 헬기가 뜹니다. 무서운 헬기가 뜨고, 이제 또 갱스터가, 갱스터였나? 버자드였나? 아닌데? 어떻게든 보트가 나옵니다. 이렇게 보트를 해치시고 헤쳐나가면서 예, 클리어해야 되는 임무인데 그 정말 힘듭니다. 가다가 한 몇 번 죽을 거예요. 몇 번 죽는 순간 임무 실패하고 끝나겠죠? 암입니다. 음... 보트를 타십시오. 달려라! 달려라! 우후. 이 보트가 세상에서 가장 빨랐다면은 아주 안전하겠지만, 예, 보트는 바보입니다. 호구의용. 튀어! 퐁당. 그리고 위에도 입구로 안 막아놨기 때문에 아주 힘듭니다. 타는 순간 헬기가 뜨고 이 적들이 저에게 다가옵니다. 보트를 타면서. 저 헬기를 따려고 제가 여기에서 보트에서 일어나면은 예, 보트 타고 온 놈들이 저를 죽이려고 하고요. 제가 그 보트를 피하려고 하면 저 헬기가 제 머리를 맞추기 때문에 아주 힘듭니다. 죽을 확률이 아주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왔을 때 잠깐 세워둬서 homing launcher 들고, 아야, 끄져라! 자, 해주시고, 왜 지금 왜 보트가 안 뜨지? 네, 떴어요, 떴어요, 떴어요. 저기 보트 있어요. 저 보트 봤어요? 저기에요? 총 쏴요? 아! 잠시만요. 아야.
자, 여기서는 필요한 건 방탄복과 스낵을 적절한 사용. 네. 네, 이거 할 때는 방탄복과 스낵을 채워주시면, 채워주셨어야 됐어요. 안 그러셨으면 뒤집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중간 과정을 안 보시면 아주 큰 손해를 볼 수 있어요. 제가 처음에는 말 안 하거든요. <laughs> 처음에는 말을 안 합니다. 그러니까 조심하세요. 자, 목표 지점은 트레버 필립스 집이 아니고 그거 저기 다리입니다. 그 굴다리 밑에 싱 아닙니다. 그 쫄쫄이 입은 아저씨께서 저를 반갑게 맞이해 주진 않고요. 굴다리라고 해서 이제 안전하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어, 보트가 거기 두 명만 나온 건 아니고 미친듯이 쫓아오죠. 나쁜 놈 새끼들. 가다 새끼들. 옛다 받아먹어라. 콩 하나 더 준다 임마. 잠시만요. 어우, 콩이 아니구나. 떡 떠줄게. 간다. 여기서 점프 이라 하면 안 돼요. 이 보트가 박살나는 순간 이 임무는 끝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게 가셔야 돼요. 여기 오시면 오시면 임무 성공. 제이피는 십오 상관없고요. 달러는 만 오천오백사십팔 달러, 알피는 삼천사백구십 알피를 획득합니다. 여기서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탄약구이 한번 딱 해주신 다음에 계속 간 다음에 자유모드로 가시면 예 끝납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